자, 이건 10회 문제부터 볼게요. 과실손해보험금. 자, 기본적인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저가 후 누적 감수량 마이너스 자기 부담 감수량 곱하기 뭐가 됩니까? 가격. 공식 중에 가장 단순한 공식 되는 것이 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가 됩니까? 얘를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죠? 감수과실수. 자, 볼게요. 자, 10회 유형이나 나와 있는데 저가전 종합위험 방식 2 사과 품목에 관한 내용이다. 다음 조건을 참고하여 물음에 답하시오. 10회 문제 되어 있습니다. 계약상 70% 보장 출전권 없이다. 저가전 5종 한정 보장 미가입 나와 있죠. 자, 이건 특약이 됩니다. 특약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저가전 5종 한정 보장 특약을 미가입해서 얘는 뭐가 돼요? 종합위험 되겠죠. 위에다가 종합이라고 적어둡시다. 종합위험 됩니다. 종합위험. 자, 이제 뭐가 돼요? 우리는 종합위험 하게 되면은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알아줘야 되죠. 저가전에 뭐 한다? 저가전에서 차가 감소 과실수 구해줘야 되죠. 이건 가장 쉬운 거죠. 평 빼기 적착. 이렇게 하면 뭐가 된다? 차가 감소 과실수 구하는 공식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런데 종합위험 되는데 이제 봅시다. 여기서 보다 보니까 저가전에 한번 볼게요. 요 공식이 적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저가전 사고 뭐가 나왔어요? 동상해와 우방 나와 있죠. 뭐가 됩니까? 종합위험이면서 저가전에 뭐가 돼? 자연재해죠. 자, 저가전에 종합위험의 자연재해는 요 형태가 가장 쉬운 거죠. 그런데 얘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뭐가 있어요? 얘는 저가 후에 뭘 따져야 된다? 착가율 따른 것을 따져줘야 돼서 있죠. 착가율이 얼마 되는가 따라 가지고 뭐가 된다? 5%가 되는지 아니면 5% 곱하기 0.4분의 1 마이너스 착가율이 되는지 이걸 따져줘야 되죠. 얘가 뭐가 되기 때문에 다음 사고에서 뭘로 적용됩니까? 맥스 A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알아줘야 되죠. 그래서 보험가입 형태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최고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가 과실손해보험금을 구하기 위해서는 첫째 해야 될 것이 뭐가 된다? 우리 저가전 사고 나도 뭐가 돼요? 보험의 가입 형태가 무엇이며 그 다음 보험사고가 어떤 유형인지 알아줘야 되죠. 그래서 저가전 사고 어떻게 된다? 1유형인지 2유형인지 3유형인지 파악해줘야 되죠. 특히 1유형이 돼서 어떻게 된다? 저가 후에 뭐가 돼요? 착가를 따른 착가, 손해, 감수, 과실수부터 구해줘야 된다는 것. 아시겠죠? 그래서 과실손해보험금에서 첫 번째 뭐가 돼요? 얘죠.
자, 두 번째 뭐가 있어요? 우리 저가 후에 알아줘야 될 것들. 가장 중요한 거. 땡칠이 있죠? 사과, 배, 어떤 사고? 낙가수가 나왔을 때 뭐가 됩니까? 곱하기 뭐가 된다? 1.07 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볼게요. 사과죠? 그죠? 그 다음 밑에 쭉 보다 보니까 저가 종류의 태풍 나와 있죠? 태풍 나와 있고, 이제 볼게요. 자, 저가 후 사고부터 1소 나오죠? 우리 1소 피해 나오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수치 뭐가 있습니까? 자, 그래서 1소 밑에다가 뭐 적는다? 6% 적어줍니다. 아시겠죠? 1소 밑에다가 6% 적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 뭐가 태풍 낙가 나와 있죠? 태풍 낙가 나와 있으니까 태풍 밑에다 뭘 적어준다? 사과하고 태풍 낙가 되기 때문에 뭘 적어줘야 돼요? 1.07. 반드시 그 적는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가장 많이 틀린 것이 뭐가 되는가 하면 얘예요. 1.07 계산 안 하고 넘어갈 가능성 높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느 보험에 가입을 했고 어떤 특약을 가입했고 어떤 보험에 가입했으며 얘가 어떤 품목이다. 그래서 종합위험 사가 나오면 무조건 뭐 어떤 문제 나올까요? 태풍에 따른 낙가수 나오게 된다. 태풍에 따른 낙가수 나오면 무조건 뭘 해줘야 된다? 1.07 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셔야 돼요. 자, 이제 볼게요. 저가전 자연재해 사고 나와있다. 미보상 비율 0% 나와 있다. 저가 후 착과수 조사했다. 저가 종료에 1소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6% 적어주고, 그 다음 태풍 1.07 적어주고, 우박 사고 나와 있다. 요 우박 사고 언제 되면 6월 8일 날 사고 났던 거예요. 그런데 이때는 뭐가 될까요? 우박이 맞았는데 얘가 어떤 피해 줄지 몰라요. 그래서 이 사가 크고 나가지고 우박 피해 조사를 다시 합니다. 그래서 우박 피해 조사는 6월 8일 날 사고 났던 것이 조사 언제 한다? 10월 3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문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뭐가 됩니까? 착과 감소 보험금을 구하시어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착과 감소 보험부터 먼저 구해 볼게요. 자, 저가 후 착과수부터 구해 볼게요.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죠. 자, 실제 결과 조사 320주, 조사 대상주 320주, 나무 피해 하나도 없네, 그지요? 미보상 주수 없는 형태 됩니다. 후지 330주, 330주 나와 있죠. 자, 이제 볼게요. 자, 후지부터 구해볼게요. 후지. 자, 미얀마구나. 미얀마. 조사 대상 주수 320주죠. 곱하기 한 주에 몇 개 달렸대요? 65개가 달렸다 되어 있죠. 더하기 뭐가 됩니까? 후지가 되겠네. 그죠? 후지는 몇 주? 330주. 아무것도 없네. 그죠? 곱하기 70개가 달렸다 나와 있네. 그죠? 그럼 이걸 합하니까 저가후 착과수 몇 개 나오게 됩니까? 4만 3,000 900개가 나와 있다. 그죠? 자, 그러면 뭐가 된다? 차가 감소 과실수를 구해줘야 되죠. 자, 그런데 얘는 유형 자체가 몇 유형 됩니까? 종합위험이고 더하기 자연재해죠. 그래서 타입은 뭐가 된다? 첫 번째 타입 1유형 되겠네. 그지요? 그럼 차가 감소가 해서 어떻게 됩니까? 평균 차가수가 몇 개 나와 있어요? 7만 5천 마이너스 4만 3,900개를 하니까 차가 감소 과실수가 몇 개 나오게 돼? 31,100개가 나오는구나. 자, 미보상 감소 과실수 구해봅시다. 미보상 감소 과실수. 미보상 비율 얼마 나옵니까? 0이니까 0%가 0개 해주면 되겠네. 그지요? 0개. 그 다음 뭘 해줘야 됩니까? 자기 부담 감수 과실수죠. 자, 이제 볼게요. 얘는 뭐가 됩니까? 종합위험이고 자연재해죠. 종합위험이고 자연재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75,000에서 43,900개니까 31,100개죠. 기준 차가수 뭐 얘 더하기 얘가 되잖아. 이땐 기준 차가수 이꼴 뭐가 된다 했어요? 무조건 하고 평균 차가수가 된다 했었죠. 자, 75,000개 평균 차가수 곱하기 자기 부담비 얼마 됩니까? 15%가 되네. 그죠? 그러면 몇 개 나오게 됩니까? 11,250개구나. 그럼 이제 봅시다. 차가 감소 보험금입니다. 자, 양으로 구하지 말자 했었죠. 숫자 구하고 마지막에 양 곱해주면 된다 했었죠. 얼마 됩니까? 31,100개 마이너스 0 마이너스 11,250개 곱하기 중량이 얼마 나오게 됩니까? 0.3이다. 곱하기 가격이 얼마 나옵니까? 2,000원이죠. 보장비율 얼마 나와 있어요? 70% 나와 있죠. 자, 원래는 보장비율 준다 안 준다? 안 줄 수 있다 했었죠. 그죠? 그래서 보장비율은 70%, 50%인데 무조건 뭐가 된다? 70%죠. 근데 50% 뭐가 돼요? 3년 120% 이상 되면 어떻게 된다? 얘는 페널티로 뭐가 돼? 50%밖에 거의 못 한다 됐었죠. 그죠? 그래서 돈 얼마 나옵니까? 8만 833만 7천원 나옵니다. 자, 이제 볼게요. 여기에서 뭐가 됩니까? 차가 감소보험금 나와 있죠. 차가 감소보험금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발생했죠. 자, 여기서 뭐 자기 부담 감소량이 어떻게, 여기 곱하기 0.3, 여기 자기 부담 감소량이죠. 자기 부담 감소가 어떻게 된다? 얘는 한번 정해지면 그걸로 끝나죠. 차가 감소 보험금에서 뭐가 돼요? 자기 부담 감소량 다 써먹었죠. 그럼 다음에 써먹을 자기 부담 감소량 있어요, 없어요? 없었죠. 그러면 과실 손해보험금은 자기 부담 감소량 얼마 됩니까? 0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 차가 감소 보험금이 나가면 어떻게 돼요? 자기 부담 감소량 뭐가 돼? 0이 되죠. 자, 볼게요. 이제 두 번째 뭐가 됩니까? 과실 손해보험금 고라 나와 있죠. 자, 과실 손해보험금 구하는데, 자, 우리 첫 번째 구해야 될 건 뭐가 있어요? 차가율에 따른 감수 과실수를 먼저 구해줘야 되죠. 얘는 뭐기 때문에? 종합위험에 자연재해가 됐었죠. 그러면 뭐가 돼? 그냥 피해 사실만 인정하지, 그게 진짜 몇 개 피해 있는지, 우박 피해 났는데 몇 개 피해 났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뭐가 된다? 적게 달렸으니까 적게 달린 비율 맞춰서 뭐가 돼요? 얘를 줄 수밖에 없죠. 이게 뭐가 된다? 차가율 따른 감소 과실수죠. 자, 차가율 한번 볼게요. 차가율 어떻게 나옵니까? 7만 5천분의 4만 3,900개죠. 자, 여기 얼마 정도 나오게 됩니까? 보니까 0.5853. 즉, 뭐 60% 미만이죠. 60% 미만 되기 때문에 차가율 따른 감수 과실수는 어떻게 돼요? 자, 저가 차가수 몇 개 됩니까? 43,900개. 곱하기 얼마 됩니까? 5% 해주죠. 그죠? 얘 60%니까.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적고는 뭐라 한다? max A라고 표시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 뭐가 된다? 얘를 max A를 뭐가 돼요? 활용하게 되겠죠. 자, 이제 볼게요. 감수 과실수 이렇게 나와 있죠. 따로 뭐가 된다? 차가로 한 거 5% 돼 있죠. 그럼 얘가 몇 개 나오게 됩니까? 2만, 얼마 나와? 2만 1,095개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됩니다. 자, 두 번째 사고 뭐가 나와 있어요? 일소 피해죠. 자, 일소 피해에서는 우리가 반드시 봐줄 것이 뭐가 된다? 기준점이 필요하죠. 기준점 뭐가 돼요? 6%죠. 얼마에? 43,900 곱하기 6% 한 것이 뭐가 된다? 기준점 나오게 되겠죠. 여기에 몇 개가 됩니까? 2634개. 요거 기준점 봅니다. 그죠? 자, 이제 일소 피해 볼게요. 자, 총 낙가수 얼마 나와 있어요? 1000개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뭐부터 구해줘야 될까요? 낙가 피해 구성률부터 구해줘야 되겠죠. 자, 총 몇 개예요? 1000개 중에서. 자, 250개 더하기 얼마? 500개죠. 그럼 얼마 나옵니까? 0.75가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 구해볼게요. 일소 피해 감수 과실수가 되겠죠. 여기서 뭐야? 낙과 피해밖에 안 나왔죠. 낙과수가 몇 개 나옵니까? 1000개죠. 곱하기 0.75 마이너스 얼마 해줘요? 앞에 max A 있었죠. 그래서 반드시 표시해 줘야 돼요. max A 얼마 됩니까? 0.05. 그래서 얼마 됩니까? 700개가 되겠네. 그지요? 자, 1000개 떨어지네 뭐가 돼요? 피해 받는 것은 700개 피해 받죠? 그런데 일소 피해만큼 뭐가 돼요? 기준이 있죠? 기준이 몇 개예요? 2634개죠? 이걸 넘어야지 뭐가 돼요? 인정해 주죠? 근데 얘 안 됐죠? 뭐가 돼? 일소 피해 감수가 할수 뭐가 0개가 되겠죠? 아시겠죠? 0개 줍니다. 그래서 밑에 이렇게 줄점 꺼두세요. 첫 번째, 착각을 따른 감소갈수 첫 번째 뭐가 2195개 나왔죠? 일소 피해 감소갈수 몇 개 돼요? 0개 되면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생각 안 하고 하면 어때요? 기준점을 안 잡고 하는 수가 뭐가 돼요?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계산합니다. 기분 좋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내가 이 문제 풀었어. 의지의 한국인, 성공한 한국인이야. 이렇게 됩니다. 뭐만? 혼자만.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어떤 사고 터졌습니까? 태풍 피해 나왔죠? 자, 이제 세 번째가 됩니다. 자, 세 번째. 태풍 피해에 따른 뭐가 나타나요? 낙과죠. 자, 태풍 피해에 따른 낙과, 사과, 배 되다 보니까 무조건 뭘 해줘야 된다? 1.07 해줘야 되죠. 자, 볼게요. 태풍 피해, 뭐부터 구해야 될까요? 낙과 피해 구성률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자, 총 몇 개예요? 2000개에서, 그 다음, 1000개 중에 50% 뭐가 돼요? 피해 받죠? 500 더하기 100% 피해 600이죠. 그럼 얼마 나옵니까? 2000분의 1100 되니까 얼마 돼요? 55%. 얘가 낙과 피해 구성률 나오네. 그지요? 자, 볼게요. 몇 개예요? 감소 과실수. 자, 총 2000개죠. 곱하기 1-0.55. 그 다음 뭐 해줘야 됩니까? max A 해줘야 되죠. max A 얼마였다? 0.05죠. 곱하기. 아, 이렇게 1.07 적으면 안 헷갈리고 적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반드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뭐가 돼요? 1.07 해줘야 되겠네. 그럼 얼마 나오게 됩니까? 1070개 나오죠. 그래서 줄 꺼줍니다. 자, 태풍에 따라 낙과 피해 감수가 수 몇 개? 1070개죠. 그 다음 이제 뭐가 돼? 이제 우박 피해 나옵니다.
우박 피해 감수 과실수. 자, 볼게요. 자, 얘는 뭐가 돼? 착과 피해 구성률 구해줘야 되죠. 자, 착과 피해 구성률 구해볼게요. 자, 얼마 됩니까? 총 몇 개 했어요? 200개 됩니까? 300개죠. 300개 중에서 40, 50% 피해가 80개, 40 더하기 50. 그래서 얼마? 0.3. 30%가 착과 피해 구성률 나오죠. 자, 사고 당시 착과수 구해줘야 되죠. 그래, 안 그래요? 자, 구해줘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알기 쉽게 먼저 어떻게 구해보기 이렇게 안 해줘도 되는데, 자, 사고 당시 착과수죠. 자, 봅시다. 얘 처음에 몇 개부터 시작했어요? 43,900개에서 출발했죠? 43,900개 마이너스. 자, 몇 개 떨렸어요? 1,000개 떨렸죠? 일소 피해로. 또 몇 개 떨렸어요? 태풍 와가지고. 2,000개 떨렸네. 그죠? 그럼 얼마 됩니까? 40,900개가 뭐가 됩니까? 사고 당시 착과수 되겠네. 그죠? 감수과실수가 됩니다. 40,900개죠. 곱하기 피해 얼마 나왔어요? 0.3이죠. 자, 계속해서 뭐 맥스에 얼마예요? 0.05밖에 없게 되겠네. 그지요? 자, 그러다 보니까 몇 개 나오게 됩니까? 감수 과실수가 10,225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줄 껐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뭐가 돼요? 이제 중요한 거. 누적, 감수, 과실수를 구해줘야 되겠네. 그죠? 자, 첫 번째 어떻게? 착과를 따른 거 해가지고 감수 과실수 몇 개부터 시작했어요? 2195개다. 그 다음, 일소 피해 감수 과실수 몇 개? 0개죠. 그 다음, 태풍 피해 감수 과실수 얼마? 1070개. 더하기, 우박 피해 감수 과실수 몇 개? 10,225개죠. 그럼 누적 감수 과실수가 몇 개 나오게 돼? 13,490개가 됩니다. 자, 자기부담 감수 과실수는 몇 개 됩니까? 얘는 0개죠. 아시겠죠? 0개 나오게 된 것이 뭐 아까 뺏는 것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그래서 0개가 어떻게 나오게 된가 하면 11,250개 빼기 31,110개 빼기 0 했는 요 숫자예요. 근데 얘가 뭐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나오면 뭘로 친다? 0으로 치는 겁니다. 이렇게 하거나, 아시겠죠? 보험금이 안 나간 게 이렇게 찾아줘야 돼요. 근데 지금까지 나왔던 문제는 뭐가 된가 하면 착과 감소 보험금이 다 나갔던 형태야. 그러면 착과 감소 보험금이 다 나갔으면 뭐가 된다? 착과 감소 보험금에서 자기 부담 감소항 다 빼먹었죠.
얘는 빼먹을 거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럼 이제 보험금 볼게요. 얘도 이렇게 해주면 돼요. 보험금. 자, 13,490개 마이너스 0 곱하기 가중해주면 되겠죠. 가중이 얼마 나와요? 0.3이죠. 곱하기 가격 얼마 나와요? 2,000원. 그러니까 얼마 나오게 돼? 809만 4,000원 나오게 됩니다. 이게 10회 문제예요. 자, 그러면 볼게요. 여기에서 우리가 하게 될 때 두 가지가 동시에 나왔죠. 저가전에 따른 뭐가 될까? 차가 감소 보험금 구했죠. 그러면 저가전 따른 차가 감소 보험을 하고, 그리고 과실손해보험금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가 돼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문제 풀 때. 첫 번째 될 건 뭐가 됩니까? 이거 지웁니다. 유형 따져줘야 되죠. 뭘 따져야 돼? 종합이냐, 5종, 한정이냐 따져줘야 되죠. 두 번째 뭘 따져야 됩니까? 저가전 사고 유형을 따져줘야 되죠. 그 여기에 뭐가 돼? 1형, 2형, 3형을 찾을 수가 있잖아. 그죠? 그래서 1형은 뭐가 된다? 종합 더하기 자가 되겠네. 이땐 차가 감소가 할수 어떻게 된다? 평 마이너스 적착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2형은 뭐가 된다 했어요? 종 더하기 조나 화가 된다 했었죠. 요때는 미니멈, 평, 적착. 그죠? 그리고 뭐가 된다? 평 곱하기 얘 나무 비율밖에 안 나와요. 이렇게 하는 거죠. 최고 골등이 뭐가 된다? 3형이죠. 얘는 시험 나오면 누가 나온다? 단감, 떫은감 나온다 했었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한정 더하기 뭐가 돼? 피해. 엄청 많이 나오죠. 뭐가 나온다? 피해율 나온다 했었죠. 육아 타박률, 나무 피해율, 낙엽에 따른 인정 비율 세 가지 중에 뭐가 된다? 맥세이 하는 것들, 그죠? 여기에 저까지 나와 있죠. 그 다음 과실 손해보험금 할 때도 뭐가 된다? 아, 1년 같으면 뭘부터 해줘야 된다? 착가율부터 구하고, 여기에서 5%와 5% 곱하기 뭐가 된다? 0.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착가율 하고 이걸 따져줘야 된다 되었었죠. 그래서 얘가 뭘로 된다? max A로 적용된다는 거. 그래서 포인트 이겁니다. 자, 그 다음 포인트가 있죠. 감수과실수에서 우리가 찾아야 하는 포인트 뭐가 있어요? 뭐가 된다?
일소 피해는 나오면 뭐부터 해준다? 6%부터 해준다. 그죠? 그 다음 사과, 배가 나온다. 낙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때 뭐 해준다? 곱하기 1.07 한다는 걸 아시겠죠? 이게 가장 큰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받게 되면 어떻게 문제에다가 표시하면서 뭐가 돼? 아, 6%다, 1.07이다, 착가율이다. 이걸 표시해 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7회 문제 연달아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에 나왔던 것이